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이정훈입니다. 저는 지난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부터, 있기 전부터 이재명 후보를 민주당은 교체하다. 민주당은 삼팔육이나 운동권 그런 자들의 무대가 아니다. 인천 김성수가 만든 전통 보수의 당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삼팔육, 주사파, 그리고 이재명 같은 잡범에 끌려가느냐라고 하면서 민주당은 육이구 선언 같은 걸 해서라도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교체해야 된다라고 주장했었습니다. 이재명을 앞세워서 민주당은 대통령 선거를 졌습니다. 그러한 이재명을 또 앞세워서 지방선거에도 졌습니다. 이제 두 달도 안 남은 시점에서는 총선이 다가오는데 여기에서 민주당은 삼 년 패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의 난, 잡범 이재명의 난에 직면해 있다. 이재명한테 우롱당하고 있다고 봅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 잡범 이재명의 난이 시작됐습니다. 임혁백, 임혁백 공천관리위원장이 이 하위 이십 퍼센트 결정하는 문제를 밀실에서 논의한 바 있다라고 인정하는 투로 이야기했답니다. 그로 인해서 이 하위 이십 퍼센트에 포함된 사람들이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건가요? 잡범이란 사람을 피의자, 피고인을 당대표로 앉히다 보니까 이 꼴이 벌어진 겁니다. 주범은 이재명. 그래서 이재명이 난인데 그 난의 피해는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아주 웃기는, 네. 이재명의 목표는 오직 하나입니다. 자기 생존. 멋있게 지면 뭐하냐. 음, 더럽게, 지, 더럽게라도 이겨야 되겠다. 왜? 더러운 평화가 낫다라고 한 게 누굽니까? 이재명이죠. 네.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역 국회의원, 국회 부의장, 민주당 국회 부의장 김영주 의원이죠. 오늘 십구 일입니다. 탈당을 선언했습니다. 기자회견을 열어서. 왜? 오늘 민주당이 저에게 의정활동 하위 이십 퍼센트에 포함된다라고 통보했다. 자기 지역구가 영등포인데 <clears throat> 영등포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모멸감을 느낀다. 우수 국회의원으로 선정될 만큼 성실하게 의정활동을 했다고 평가받아왔다. 그런데 도대체 어떤 근거로 하위 이십 퍼센트로 평가됐는지 모르겠다. 정량평가, 정성평가, 점수를 공개해라. 그리고 나는 친명도 아니고 반명도 아닌 중간지대에서 노력해온 사람인데 이번 공천에서 떨어뜨리기 위한 명분으로 아마 정성평가, 정량평가 점수를 만든 것 같은데 공개해라 그랬습니다. 나를 하위 이십 퍼센트에 포함시켜 통보한 민주당은 이제 이재명 대표의 사당으로 전락했다고 볼 수밖에 없다. 음, 이를 바로잡지 못하고 이런 처지가 된 걸 나도 반성한다. 민주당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이재명을 지키지는 않겠다. 네.
한의 서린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 하위 삼십, 이십 퍼센트에 속하는 의원은 서른한 명일 걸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김영주 부의장이 통보를 받았다고 하니까 어, 한꺼번에 통보는 하지 않겠죠. 그러면 뭐 삼십일 명이 다 떠들면 민주당이 뽀개지죠. 하나씩 던져봐갖고 반응 보고 하나씩 보고 반응하고 그렇게 하겠죠. <laughs> 그게 참 어렵네요. 아, 자칫하면은 계속 다다다다다다닥 터지면서 서른한 명을 하루에 한 명씩 통보할 수도 없고, 두 명씩 해도 보름이고, 세 명씩 해도 열흘이고, 네 명 하게 되면 한 일주일 가겠네. 그럼 일주일 내내 시끄럽잖아요. 차라리 한 번에 다 통보하고 왕창 시끄럽고 넘어가는 게 나을지. 야, 이거 민주당도 고민해야 되겠네요. 누차 말씀드렸듯이 이 하위 이십 퍼센트 중에서 더 꼴찌에 해당되는 하위 십 퍼센트에 포함, 포함되는 평가받은 사람은 이번에 경선에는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받은 표의 삼십 퍼센트를 삭감당하고요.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평가를 받은 사람은 자기가 받은 경선표에서 이십 퍼센트를 깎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기가 나가려고 하는 지역구에 여성이나 청년 뭐 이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은 또 이십오 퍼센트 추가로 받으니까 단순 계산으로는 이십오 퍼센트니까 사십오 퍼센트 포인트 내지 삼십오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나니까 이건 못 이기죠. 예. 그렇게 삼십일 명을 통보한다 그랬는데, 야, 이게 통보가 되면 민주당이 남아날까요? 근데 문제는 <clears throat> 여기서 뭐 재판을 받아서 유죄가 됐거나, 어, 재판 중인 자들은 다 이십 퍼센트에 집어넣고 싶어 하죠. 부담스러우니까. 근데 이재명이 지금 재판받고 있잖아요. 지난번에 뭐 이 칼 맞은 것 때문에 우리 법원이 알아서 기어줬죠. 줄줄이 재판을 연기해줬죠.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clears throat> 그 바람에 아직 이재명 유죄 판결이 나온 거는 없죠. 일 심이 아직 확정된 건 없는데, 이재명 특근 김용은 유죄가 나왔고 이인섭 씨도 유죄가 나왔습니다. 야, 이렇게 다 꼬리가 나오는데 몸통은 무, 무죄인가요? 지금 이십 퍼센트의 통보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지만은 이수진 의원, 서울 동작을 자기네 의원들 단톡방에다가 지금 이재명 대표하고 또 전략공천 공관위원장 하는 게 안규백 씨죠. 를 향해서 당신들의 공천 능력은 능력도 없고 신뢰도 없으니 이선으로 물러나라 라고 썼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요, 추미애를 용산, 이언주를 중구 성동갑, 전현희를 동작을에 전략공천하겠다 이렇게 나오는 모양이에요. 지금 흔히 말해서 천이전 이러죠. 천이전.
와, 아니, 추, 추 이전 여성들, 음, 추미애를 용산, 이언주를, 돌아온 이언주를 중성동, 전현희를 동작을. 그럼 동작을에는 현재 이수진 의원인데, 원래는 나경원이 있던 건데 이수진을 넣어서 나경원을 잡았죠. 그런데 그러한 나, <clears throat> 이수진을 빼고 전현희, 전현희는 마지막에 국가 국민권익위원장 하면서 임기 다 채우고 나면서 빠락빠락 이재명을 위해 싸웠던 사람이죠. 그런 사람을 전략공천한다 라고 하니까 이수진 씨가 이제 빨깔한데, 이수진 씨도 상당히 독특한 사람이었죠. 이언주 전 의원 못지않은 독특한 발언을 많이 했는데, 하여간 이언주는 사 년 전 아무도 갈 사람이 없다던 그곳에 현직 법관인 나를 끌고 와서 나경원과 싸우게 하고, 그리고 사 년간 험지에서 싸웠더니 이렇게 뒤통수 치면서 등에 칼을 꽂느냐? 아, 뭐 말들은 다 험악하게 하군요. 음. 이렇게 하면 어떤 인재가 들어오겠느냐? 그리고 이수진 씨는 전날에도 동작을 해서 추미애 전 장관의 경쟁력을 묻는 여론조사가 실시됐다는 내용을 올린 바가 있습니다. 지금 어, 저도 지금 많은 전화가 걸려와요. 뭐 공칠공 전화로 주로 오는데 받아보면 뭐 어쩌고 바로 끊어버려요. 여론조사하는 것도 있고 뭐 별, 별게 다 걸려오는데 지금 도대체 정체불명의 여론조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 기사가 나올 정도예요. 전국 각지에서 공천을 위한 후보 적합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특정인들을 본인이 원하는 지역구도 아닌데다가 거론하면서 어떠냐고 묻는 이런 여론조사가 많다. 아. 그 이월 십육일 민주당 비공개 최고위원회의에서는 임종석을 서울 송파갑에 집어넣었을 때 그 경쟁력을 묻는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 것이 문제가 됐었죠. 근데 이에 대해서 홍익표 원내대표 등 최고위 위원들은 나도 그런 여론조사는 모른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유령조사죠. 민주당에서 한 건지 아니면 민주당 왜 민주당을 진짜로 움직이는 실세 뭐라 그림자 정부 같은 게 있는지 그들이 하는 건지 이걸 전략 공천하려고 하는 건지 이게 모르겠단 말이에요. 지도부가 모르는 여론조사가 뭐냐 이거지. 임종석은 계속 서울 중성동갑에 나오겠다는데 왜 송파갑에 임종석이 나오면은 어떻게 보십니까 하는 여론조사를 하냐 이거예요. 그리고 광주 서구갑에는 송갑석 의원이 현재 있는데 그를 빼버리고 정은경 전남대 의수와 이낙연 또 국민의힘 하현식 세 사람을 놓고 여론조사를 하는 게 있어요. 그럼 정은경 씨를 거기다 넣어보겠다는 거잖아요. 이낙연과 붙었을 때 어떻게 될지 한번 또 보는 거잖아요. 송갑석 씨도 비명계예요. 어, 이러니까 지금 전국에서 이 유령 같은 여론조사를 자꾸 적합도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뭐야? 누가 하는 거야? 아, 의심이 많은 거죠. 의심이 많은 거죠. 이수진이 빨끈하고, 어? 현역 국회의원장이 탈당하겠다. 김영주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혁백 씨, 현재 이제 공천관리위원장인데 그가 한 현역 의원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이것까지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의원은 그 하위 이십 퍼센트에 거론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느낌으로 보게 되면. 이거는 그 임혁백 씨랑 통화했다는 의원이 자기 이름을 밝히지 말라는 조건으로 서, 뉴시스 기자한테 이야기한 한, 한 거를 뉴스 기자가 보도를 했으니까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근데 이 의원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뭐 자기가 이십 퍼센트 포함된 될까봐 두려웠겠죠. 그래서 시스템 공천이 무력화된 거 아니냐고 막, 어? 항의를 했더니 임혁백 의원이, 지금 이 의원은 임혁백 의원한테 시스템 공천이 무력화됐다라고 따진 사람은 본인 자체가 재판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비리 혐의로. 그때 임혁백 씨가 현 상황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에 동의한다라고 그런 취지로 대답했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밀실공천 논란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laughs> 그럼 현재는 밀실공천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 지금 뉴시스에 제보를 한 이 재판받고 있는 의원은 이 시스템 공천의 원칙도 기준도 없고 당헌 당규에는 컷오프란 것 자체가 없는데 재판받고 있다는 마, 이유만으로 이게 불이익을 주는 게 말이 되냐고 따졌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재판받고 있는 이재명이는 왜, 왜 컷오프 대상이 안 돼? 이런 문제가 바로 나오죠. 그래서 지금 떠도는 이야기가 확인할 수 없지만 기자실부터 퍼져나가는 얘기가 임혁백 씨가, 임혁백 씨가 이재명한테도 당신도 하위 이십 퍼센트 포함됩니다. 통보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왜? 재판받고 있고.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 측근들이 다 유죄가 나오고 있는데 너는 지금 운 좋게 목에 한번 찔린 것 때문에 재판이 연기돼서 그렇지 일 심 유죄는 나올 수 있었는데 지금 황운하도 뭐 불출마 선언하려다가 말 바꾸고 지금 난리죠, 난리. 황운하도 유죄가 확정된 사람인데. 그래서 이재명, 이재명 씨는 지금 계양을 해 나왔다가 원희룡 씨한테 아슬아슬하게 지면 뭐하냐 이거예요. 자기가 아슬아슬하게 져봤잖아요. 대통령 선거 실, 졌지, 지방선거 졌지. 이재명은 일이 안 풀리는 사람이에요. 가세히 보면. 따라 뚫는 사람이잖아요. 제가 지금 창의적인 사람하고 따라 뚫는 사람을 제가 이렇게 관심 있게 보는데 창의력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어퍼컷 윤석열이 하니까 발차기 하는데 그 발차기 힘이 들어가 있잖아요. 가볍게 날아가야지. 골프든 권투든 수영이든 탁구든 가볍게 해야 되죠. 힘 들어가면 안 돼요. 글, 글도 힘 빼고 써야 돼요. 근데 이재명 씨는 지금 자기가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당선 안 됐으면 큰일 날 뻔했죠. 그것 때문에 민주당 대표가 돼서 살고 있는데 계속 살으려면 민주당 대표가 돼야 되니까. 그런데 자기 반대하는 세력은 많으니까 뭐 하위 이십 퍼센트 통보니 뭐니 해서 이번에 삼십 몇 명을 작살내고 자기 사람 넣어서 그럼 자기도 이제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 출마 안 하는 거지. 그리고 비례위성정당에 가서 일 번이나 이 번 받아가지고 선거 이끄는 거지. 멋있게 지면 뭐하냐 그랬잖아요. 더럽게라도 이겨서 국회의원 돼야 되겠다고 한 사람이잖아요. 일로 가지 않을까요?
이렇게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미 많은 사람이 같은 의견을 이야기했기 때문이고 이걸 민주당에서도 다 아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마디로 자범 이재명의 난이라는 겁니다. 자범 이재명의 난이 시작됐고, 이렇게 꾀를 부릴 때, 정치 꾀를 부릴 때 누군가를 자기 차도살인지계를 하죠. 본인이 직접 하면 너무 저항이 크니까 임혁백이라고 하는 전 고려대학교 정치학과 교수, 좀 좌파 쪽 교수를 끌고 와서 하는 거고, 임혁백 씨는 지금 빼박도 못하게 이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그도 지금 너무 코너에 몰리니까 밀실 논의가 한 거는 인정하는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자범 이재명의 난에 대해서 민주당은 어떻게 대응할까요? 참 웃기, 웃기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범 이재명의 난. 이 관점에서 민주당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